중학생 시절 학교 축제에서 노래를 불러 수상하며 가수의 꿈을 키우게 된 소년이 200억 건물주가 되었다. 그는 자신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평가받고자 수많은 가요제에 도전했고 나가는 대회마다 상을 휩쓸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결국 정식 데뷔와 동시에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고 특유의 가창력으로 여러 히트곡을 남기며 단숨에 대한민국 대표 실력파 가수 반열에 올랐다. 그러나 화려한 성공 뒤에는 깊은 상처도 있었다. 소속사는 그가 계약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며 거액의 소송을 제기했지만 실제로는 제작비 지원조차 이뤄지지 않아 발생한 문제였다. 또 다른 기획사와의 갈등은 그를 수십억 원의 채무에 빠뜨렸고 정산 없는 강행 스케줄과 불참에 따른 위약금으로 30억 원이 넘는 빚을 떠안게 됐다. 파산 신청마저 기각되며 앞이 보이지 않던 시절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끝내 무너지지 않았다. 2014년 발표한 곡이 폭발적 반응을 일으키며 단숨에 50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고 이를 발판으로 모든 채무를 청산했다. 이후에는 꾸준한 콘서트와 음원 활동을 통해 독보적인 입지를 다졌으며 수익을 지혜롭게 투자해 총 200억 원 규모의 건물 두 채를 전액 현금으로 매입하는 데 성공했다. 특히 그는 단순히 부동산 부자가 된 것을 넘어 공연과 음악 제작에 아낌없이 재투자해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한때 빚더미에 올라 인생의 벼랑 끝에 서 있었던 이 남자가 바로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박효신이다.